어, 지금 삼월 이십구일인데요. 야간 날씨가 아직 추운데 벌써부터 청개구리들이 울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지역에 서식하는 수서곤충의 월동이 끝났는지도 알아볼 겸 해서 양서류와 수서곤충들을 조사하러 나와봤습니다. 큰산개구리 알덩어리인데요. 이미 부화가 다 된 것 같아요. 큰산개구리는 몇 년 전까지 북방산개구리라고 불렀었는데요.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종명이 큰산개구리로 변경되었습니다. 큰산개구리는 제주에서 가장 먼저 알을 낳는 양서류이기 때문에 제주에서는 빠르면 일월 중순부터 알이 보이기 시작하고요. 그리고 가장 봄철에 보편적으로 많이 볼 수 있기도 해요. 알 상태를 보아하니 산란 후 일주일 이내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 알덩어리의 점도도 높아서 뜰채로 뜨기 무거울 정도예요. 한 번에 뜨지 못하면 이렇게 미끄러져 버립니다. 여기 제주 도롱뇽알도 있습니다. 제주도는 두꺼비가 살고 있지 않아서 이런 길다란 양서류 알덩어리는 모두 제주 도롱뇽의 알이에요. 제주도에서는 제주 도롱뇽이 지금이 딱 산란기이기 때문에 아마 조사 중에 성체도 꽤 보일 거라 생각됩니다. 저기 가운데 뭔가 또 보이는데 뜰채로 한번 건져보겠습니다. 아, 거머리가 한 마리 나왔는데요. 이 습지에 지금 거머리가 상당히 많은 편이에요. 알려진 것처럼 거머리는 동물의 몸에 붙어서 피를 빠는 동물이기 때문에 이 주변에서 물을 먹으러 온 노루 같은 동물이나 아니면 양서류의 몸에 붙어서 흡혈을 합니다. 저는 지금 체스타를 입어서 크게 문제가 안 되지만 야생의 습지는 이런 애들이 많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셔야 합니다. 여기 각시물자라도 발견되는데요. 물자라보단 약간 작고 날개 측면이 조금 투명합니다. 제주도에 서식하는 물장군과는 물장군과 각시물자라 단 둘뿐이에요. 일 차적으로 뒤져보니 왕잠자리 수채, 검정물방개, 각시물자라에 여러 소형 물방개들도 다수 발견이 되었어요. 물가 깊은 곳으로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작업을 들어가려는데 바로 앞에 제주도롱뇽이 보였어요. 이름은 제주도롱뇽인데 진도나 거제도에서도 서식합니다. 꽤나 큰 개체인데 색깔을 봐서는 암컷 같습니다. 아, 도롱뇽은 맹꽁이처럼 산란기 때가 아니면 잘 보기 힘들어요. 여기 또 제주도롱뇽 한 마리가 발견됐는데 꼬리 쪽에 뭔가 달라붙어 있습니다. 거머리가 붙은 걸로 보이는데요. 어느 쪽에 붙었는지 확인해 볼 겸 들춰보겠습니다.
어, 발가락 쪽에 붙어있네요. 양서류에 붙은 모습은 저도 지금 처음 봐요. 보통 단단하게 붙잡고 있어서 억지로 뗄 수는 없습니다. 아마 이곳의 거머리들은 주로 양서류를 노리는 듯합니다. 여긴 또 세 마리가 같이 있는데 암수가 같이 있어요. 도롱뇽은 번식기 때 암수가 구분이 가능한데 보시면 맨 위쪽 한 마리가 색깔이 많이 짙은 검은색이에요. 번식기의 수컷은 맨 위처럼 흑색이나 흑갈색을 주로 띠고 암컷은 황색이나 황갈색을 띠고 자꾸 까만 점무늬가 선명하게 보입니다. 아, 물론 도롱뇽은 색변화가 심해서 예외가 있을 수도 있어요. 아, 개구리만큼은 아니지만 물에 넣어주면 이렇게 헤엄도 잘 칩니다. 어? 오, 바로 앞에 물장군도 숨어 있었어요. 아직 날씨가 추워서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아마 원래 처음 월동을 끝낸 개체로 추정됩니다. 아, 바깥은 추운데 생각보다 수온은 따뜻해서 활동하는 것 같아요. 잠깐만 건져서 상태 확인만 해보겠습니다. 오, 월동에서 나온 개체치고는 상당히 힘이 좋아요. 장구애비나 게아제비 같이 다른 수서노린재들이랑 비교하면 상당히 앞다리가 두꺼운데요. 곤충은 외골격이기 때문에 저 큰 앞다리 안에 다 근육이 들었어요. 우리가 흔히 먹는 게살이나 랍스타 집게 같은 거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런 근육층이 많을수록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데 물장군은 앞다리 근육층이 많을 수밖에 없는 구조라서 물장군 앞다리에 포획된 동물들은 빠져나오기 힘들 겁니다. 다른 곳에서도 물장군이 발견되었는데요. 수서곤충들은 주간에는 수초나 땅 밑으로 숨어 들어가 잘 안 보이는데 야간에는 수초 위쪽이나 수면으로도 잘 보이기 때문에 제가 수서곤충 조사를 할 때는 보통 주간보단 야간을 선호합니다. 이곳 습지 깊은 곳 쪽에서는 물장군도 자주 나오네요. 이 물장군은 다시 돌려보내겠습니다. 물장군은 멸종위기 야생동식물 이 급으로 지정돼 있어서 개인이 채집을 하시면 안 되고요. 저희도 물장군을 영구로 채집할 때는 절차가 좀 많이 복잡합니다. 제주에서만 서식하는 호랑물방개와 큰알락물방개도 채집되었습니다. 그중 큰알락물방개는 제주 습지 전역에서 아주 쉽게 볼 수 있고요. 반대로 호랑물방개는 일부 지역에서만 서식해서 좀 보기 힘들어요. 자, 이 차로 들어가서 잡은 수서곤충 채집 결과입니다. 각시물자랑 큰알락물방개, 호랑물방개가 다수 잡혔어요. 이 곤충들은 제주 자연생태공원에서 전시용으로 활용될 겁니다. 앞으로도 이렇게 종종 채집이나 조사 기록을 영상으로 남기겠습니다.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유익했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